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병든 자는 아픈 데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은 가슴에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령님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시고 여러분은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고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를 흘려 값주고 사신 은혜를 오늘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성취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병든 자를 고쳐주시옵시고 육신의 병든 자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육신의 질병과 고통은 각 사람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원수 귀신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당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이 시간에 치료함을 입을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이 치료하여 주옵소서. 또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왔사오니 우리 주님이여 이 짐을 내려놓게 성령님의 능력으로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평안을 얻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통해서 성령님의 역사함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슬픔은 기쁨으로, 절망은 소망으로, 낭패와 실망은 또다시 회복과 승리로 돌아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